특별하게 검색기를 이용한다든지 뭐 이것도 좋은데 편하려고 하지 마세요, 여러분. 이게 무슨 말이냐면 주가는 가만히 보면 순환합니다. 계속, 그죠? 오르고 내리고를 반복하죠? 그래서 뭐예요? 주식을 계속 보세요. 계속. 랜덤하게 보라는 게 아니고 적어도 시가총액 700등 안에 들은 것부터 해서 다 보세요. 저는 다 보지만 주말을 이용해서 거의 다 보거든요. 웬만하면. 그 중에 골라놓는 거예요. 이해감 6번 여러분. 습관되면 빠르다고요. 엄청 빠르다고 여러분. 툭툭 던지고 쭉쭉 월주일 쭉 이렇게 된다고요. 예. 그래서 뭐예요? 두 번 추스리면 돼요. 이게 습관만 되면 검색기보다 내가 더 빨라요. 그게 훨씬 더 빠르다 그러고. 다 사람들이 편하게 매매하려고 하는데 그러지 마. 왜 이 말 드리냐면 그래야 전 종목을 다 보게 돼요. 그러면 전체 사이클이 다 보여요. 얘가 계속 순환한다는 게. 그래서 심지어는 어떤 생각이 드냐면 삼성전자가 이때쯤 올라갈 텐데 이 감도 온다고 여러분. 에브리바디 5번. 삼성전자 이제 갈 때가 됐는데 그럼 얄짤이 없어 웬만하면. 삼성전자가 대충 며칠 동안 빠지겠구나. 아, 이게 도네. 이제 멈췄네. 며칠 올라가네. 변곡인데. 아, 이거 며칠 걸리겠네. 삼성전자가 하루에 3% 5% 가기는 어렵잖아요. 뻔히 알잖아요. 그죠? 그렇다고 떨어져도 3% 5% 떨어지기 어려워요. 그죠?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? 삼성전자는 시간 가치도 웬만큼 계산이 된다고. 그게 오래 보니까 어떻게 되는 거죠? 알게 되는 거지. 이걸 외우려고 해서 외워지는 게 아니에요. 자연스럽게 하도 많이 보면 익혀져요. 그냥 저절로. 뭐라고 그랬어요? 몸의 DNA가 기억한다잖아요. 그냥 저절로. 머리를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하도 차트를 보다 보면 순환이 되는. 여러분 이거를 평생을 할 생각이 있다면 그게 나은 거 아니에요? 그게 맞고요. 뭘 검색기로 해서 편하게 하려고 그래. 그 자체가 저는 여러분들의 실력을 갉아먹는 행위라고 생각해요. 편하게 하려고 하지 마시고요. 어려운 게 아니고요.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죠? 이게 노하우란 노하우예요. 아, 건설주가 좀 있으면 올라가겠네. 이 감이 온다니까요.